In and right heel up high. Look at your left foot and then have come back hip. Turn your hip up to the sky. As much. Okay. Turn. Look up between your elbow. Exhale. Almost touch but not touch. No. Here and up. Active. Active. Go 5 to 10.
알겠어요. 나 준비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서 조금 한 달 더 살게요.
그래. 그래. 엄마한테 허락 받아.
엄마, 한 달 더 살게.
잠수해서 오른쪽 다리를 잡아.
여기에서 작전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엄마 다리 한쪽 잡아. 한쪽 다리 잡고 이렇게 하면 있잖아. 그럼 꼴록꼴록꼴록 하면서 물 먹는 거야. 가자!
아! 아! 아!
물 먹었어. 나왔다. <laughs> 엄마 물 먹었어?
네, 먹었어요.
잘했어. 와, 성공! 안녕. 괜찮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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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 츄르를 갖고 다니는데 오늘은 없다. 어떡하니? 다음에 오면 줄게. 안녕, 잘 자. 치앙마이 5일째 아침을 먹습니다. 좀 덮밥, 60바트짜리. 츄르가 없어 오늘은. 잘 먹고 갑니다. 예쁜 고양이도 보고. 짜짜 짜짜. 아, 짜짜. 짜짜 안녕.
귀여워.
이게 뭐, 이 안에 또 있어. 까만 고양이.
깊게. 지금 절대 웃지 말래요.
안에 들어가.
그냥 비치는
다 금이야.
있어. 종이로 붙이는 아, 삼촌.
응?
이거 다 진짜 골드예요?
다 진짜 금박으로 사람들이 금박을 이런 걸 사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래간만에 부처님 사원 오니까 좋네요. 사람들도 경건하고.
태국.
네, 고양이 지금 귀엽습니다. 고양이 완전 귀엽습니다.
언니가 준대. 언니가
고민아 줘봐.
동생 좀 주라.
누나.
먹는 거 찍고 있습니다.
누나.
하지 마.
이다현 누나.
난냐 호텔에서 5일 잘 보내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으짜! 삼촌 송도 놀러가? 송도 놀러가? 뽀뽀. 싫어? 오케이. 그치? 안녕. 다음에 놀자. 또 만나. 뽀뽀. 알았어. <laughs> 알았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Come back. 에이, 바이바이. 난냐 호텔에서 5일 지내다가 PT Residency로 이사 갑니다. 진정한 한 달 살기는 오늘부터 PT RESIDENCE 입주하고, 방 정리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한 2km인데 워킹 이 정도야 충분히 걸어갑니다. 구글맵이 역시 최고. 구글맵 있으니까 다른 걱정 없고, 번역기 있어서 의사소통 안 되면 번역기 돌려서 의사소통하고 여행하기 참 좋아진 21세기. 조금 덥긴 덥네. 저는 걸어다니는 게 물론 교통비 아끼는 것도 있지만 걸어다니다 보면 길에서 만나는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또 친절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좀 힘들어도 웬만한 거리는 걸어 다니면서 몸으로 부딪혀 보려고 합니다. 그게 제가 원하는 여행의 목적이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덥기도 하지만 그게 더 재미있습니다. 그냥 택시 타고 휙 가고 휙 오면 거리에서 만나는 또 소소한 즐거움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좀 체력 관리 좀 하면서 천천히 느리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들도 만나고, 횡단보도도 시내 쪽은 버튼을 누르면 파란불로 바뀝니다.
덥지만 비가 안 와서 좋네요. 비 오면 우산 쓰고 다니기도 힘들고.
좌회전입니다.
아, 더워. 와, 한 5분 걸었는데 땀이 비 오듯. 그럼에도 내가 원하는 여행이니 감수해야지. 걷다 보면 느낄 수 있는 소소한 기쁨들. 이게 길이 맞나? 뭐 없겠지 뭐. 틀리면 돌아가면 되고. 화이팅! 반 왔다. 10분 남았습니다. 츄르도 사야 되는데 난 여기 치앙마이 고양이들이, 물론 다른 동네 고양이들도 친근한 고양이가 많지만 여기 또 치앙마이 고양이들은 진짜 착해요. 길을 걷다 만나면 츄르라도 하나씩 주고 행복해지고, 그게 저의 여행입니다. 3분 남았습니다. 다 왔다. 와, 땀이 비 오듯. 가서 빨래도 하고 짐 정리도 좀 하고, 여기는 어디냐 뭐 알아보고 이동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일단 옮겨놓고 주변에 뭐가 있나 탐색도 좀 하고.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금방 오네.
우회전입니다.
동네가 좀 다른 느낌? 이게 님만해민 원님만 근처라 그런지. 다 왔다. 다 왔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구글. Bye.
ค่ะ ค่ะ
Yeah, yeah. QR scan.
อืม อืมอ่า โอเคค่ะ
오케이. 50,000. 오케이. 되네.
Deposit 9,600.
아, 패스워드. 오케이, 오케이.
Ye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물은 두 개 있고, 일단 짐 풀고, 에어컨, 베란다도 있고. 한 달 살 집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한 달 동안 즐겁게 지내보겠습니다. 한 달 동안 잘 지내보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친구가 나눠준 세탁 비누로 빨래를 할 수 있네요. 그냥 런더리 서비스 몇천 원 안 하는데 이렇게 그날그날 입은 옷 하나씩 손빨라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여행 경비를 좀 아끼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손빨래를 합니다. 빨래하고 오늘 하루 일과 끝. 안녕.